안녕하세요. 비알티 미술관 기획자 조유잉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기 힘드시고 답답하셨을 거예요. 어, 재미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는 신기한 상상나라 비알티 미술관으로 오세요. 비알티 작은 미술관은 세종시의 교통을 책임지는 비알티 버스 환승센터의 공간을 활용한 전시장이에요. 지역의 작가를 소개하는 것은 물론 현대미술 작가들의 전시, 그리고 지역민들의 참여로 이루어지는 전시들을 하고 있어요. 많은 체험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어, 재미도 있어야 하겠지만 유익하기도 해야겠죠? 우리 친구들의 재미와 상상력을 증진시켜줄 신기한 상상나라가 있습니다. 신기한 상상나라는 어린이 친구들을 위해 기획한 전시예요. 브이알, 에이알, 그리고 쓰리디 펜, 작가와 함께 직접 만들고 참여하는 작품까지 어, 직접 체험하고 감상할 수 있는 전시예요. 여러분들의 무한한 상상을 자극시켜줄 전시 신기한 상상나라에서 함께해요.
안녕하세요. 브이알 아티스트 이동숙입니다. 저는 이 차원의 평면이 아닌 삼 차원의 공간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와 브이알 헤드셋을 이용해서 작품을 만들고 있는데, 그런 작품들을 저는 전시를 통해서 작품을 보여준다든지 음악에 맞춰 퍼포먼스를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전시 테마는 장소성입니다. 관객이 장소에 대한 이미지에서 체험 과정을 통해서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게 되는 전시입니다. 그래서 브이알 공간에서도 작업을 직접 관객이 체험을 하면서 작품을 완성할 수 있고, 브이알 헤드셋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뭐 작품을 에이알 모바일 앱을 통해서 직접 그 안에서 같이 작품과 함께 관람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한지의 수묵으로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브이알 공간에서 예술 작품을 만드는 작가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묵의 느낌으로 브이알 공간에서 작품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제가 작품을 하게 되, 그 안에서 작품을 만들고 또 그것을 공유하고 전 세계와 소통하고 싶었습니다. 전통적인 예술 활동뿐만 아니라 브이알을 통해서 예술 작품을 하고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브이알 공간에서 자유롭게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기를 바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아티스트 신재현입니다. 저는 주로 영상, 설치와 같은 작품들을 통해서 관객들과 호응하는 인터랙션 작업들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만고 작가입니다. 저는 설치미술 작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지난 삼 년 동안 신재현 작가님과 여러 가지 프로젝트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네, 이번 전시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저와 김만고 작가가 같이 가르치는 아이들 열 명을 대상으로 해서 세종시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그 아이들의 상상력을 통해서 이런 드로잉들을 그리게 했어요. 그리고 이 드로잉을 바탕으로 해서 저 뒤에 있는 미니어처 모델들을 만들었습니다. 그 미니어처 모델을 통해서 아이들의 이야기와 상상력이 어떻게 실제로 구현되는지 실현 가능해지는 설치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 저와 김만고 작가가 리서치를 통해서 세종시의 역사, 문화, 경제, 교통과 관련된 정보들을 입수를 한 다음에 저와 김만고 작가가 세종시에서 봤던 건물들의 모양들, 도시에서의 느낀 점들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위트 있게 텍스트를 만들었고요. 그 텍스트를 통해서 아이들이 듣고 상상을 통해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신재현 작가님과 제가 조사한 정보를 바탕으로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준 다음에 아이들이 그걸 듣고 나서 따라서 그리는 부분을 대-, 제가 했고요.
네, 저희 작품이 지금 이제 저희 워크숍 룸에서 아이들이 참여를 하는 만들기 수업하고 연계되어 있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안에서 만든 자동차나 사람들을 저희 미니어처에 놓아서 이제 함께 완성이 되는 작품인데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이번 신, 신기한 상상나라전에서 창작체험 프로그램을 맡게 된 작가 강준현입니다. 어, 저는 평상시 용접 기법을 이용한 작품을 제작하고 있고요. 어, 그 기법과 유사한 쓰리디 펜, 이번 쓰리디 펜 기법을 이용해서 어, 창작체험 프로그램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첫날 여덟 작품씩 최종 일흔두 점의 작품이 이 벽을 채워 공간을 구성할 거고요. 매일매일 체험했던 그 작품이 관광객, 관람객으로 하여금 매일매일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전시가 될 겁니다. 이번에 처음 협업을 하게 된 거고요. 어, 전혀 다른 분의 어떤 소통을 통해서, 어, 서로 간에 좀 유대감이라든가 작품으로서의 어떤 그런 부분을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서 되게 기-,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로봇을 만들고 있는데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저는 해바라기를 만들었는데 엄마한테 해주, 주고 싶어서 만들었어요.
아, 연필같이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그림으로 되지 않고 입체, 입체같이 돼가지고 신기해요.